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이일 장마감 직후입니다. 아, 오늘 시장 얘기 간단하게 좀 드려보도록 하죠. 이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음, 시장의 실시간적인 뉴스 그리고 시장 상황에 대해서는 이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설명을 또 실시간적으로 계속 뉴스라든지 업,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음, 오늘 우리 시장 어, 강보합권 출발 이후에요. 어, 코스피는 하루 종일 질질질 밀리는 흐름이었습니다. 아, 그나마 오후장 들어와서 어, 옆으로 기는 흐름이 나오면서 그나마 하단을 좀 제한시켜주는 어, 그런 정도의 흐름을 좀 보였었고요. 코스닥은 장 초반 약간의 하락 이후에 어, 점진적인 회복 흐름 어, 나오면서 견조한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오늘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독, 아, 이 시장을 이 전체적으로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코스피는 동시호가까지 외국인들 어, 팔아치우면서 삼천삼백억대의 매도가 나왔고요. 선물 같은 경우도 팔천사백억대 매도가 나오면서 오늘 어, 코스피 선물 시장에서 일조 천억 이상 어, 외국인들의 매도가 대규모로 나왔고요. 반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전 시장 한 구백억대까지 매도가 나왔습니다만 이 부분을 모두 다 상쇄시키고 사백억대 매수 우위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눌림이 좀 더 강했었고 코스닥은 반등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상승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흐름을 보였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뭐 오늘 코스피가 영 점 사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만 음, 시장이 뭐 금, 급등락이 진행되면서 변동성을 키우거나 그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는 않았고요. 에프오엠씨 그리고 어, 씨피아이 요거 발표를 앞두고 어, 눈치 보기 장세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씨피아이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요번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 헤드라인은 제법 많이 꺾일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코어가 지금 조금 문제이긴 한데 코어 같은 경우도 글쎄요, 이게, 어, 지금 현재 예상치로 놓고 보면 음, 주택 관련 지표들이 그렇게 뭐 크게 반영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예상치로만 놓고 보면요. 어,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일단은 반영이 좀 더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렇게 되면 요번에 제가 일전에 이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씨피아이가 꺾이다가 어느 시점 좀 확 꺾이는 시점이 나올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헤드라인은 요번 달에 이렇게 딱 꺾이는 흐름이 나오는 거거든요. 헤드라인을 놓고 보면 얘가 이렇게 꺾이게 되면, 어, 상대적으로 이 헤드라인만큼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만 코어도 결국은 꺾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조금 더 각도를 크게 키우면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음, 씨피아이 발표가 예상치대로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시장에는 중립 이상 정도의 어, 재료가 될 걸로 보고 있고요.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도 오전에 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금리 동결 어, 가능성 높게 보고 있고 칠월도 올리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 얘기는 벌써 제가 어, 지난달부터 계속해서 드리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월 의장의 어, 좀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수 있겠지만 시장에 크게 영향 못 끼칠 것 같고요. 음, 점도표가 일단은 어떻게 찍히느냐가 조금 더, 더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점도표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어, 말씀드렸듯이 어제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도 말씀드렸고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 그런 형태의 전형적인 눈치 보기 장세가 진행이 된 것으로 보여진다. 그러면 코스닥은 왜 상대적으로 이렇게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느냐? 뭐 뻔하겠지 않겠습니까? 어, 이차 전지 섹터들 오늘 에코프로 삼 퍼센트대, 엘엔에프 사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면서 이차 전지 섹터들 중심의 상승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움직이고 있는, 움직였던 섹터들 놓고 보면요. 이차 전지 섹터들 말고 움직, 그나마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는 섹터라고 보면요. 어, 임플란트 관련 섹터들 조금 움직임이 있었는데 한두 종목 움직인 거 외에는 움직임이 거의 사실상 뭐 섹터가 움직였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비철금속 쪽 오늘 그 인도네시아의 보크사이트 또 수출 금지 관련한 부분으로 인해서 어, 비철금속 섹터, 섹터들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것도 뭐 삼화 알루미늄 정도를 제외하고는 어, 뭐 그렇게 크게까지 또 이렇게 섹터 전체가 확 들고 일어나는 이런 흐름 아니었었고요. 조선 역시도 조금 어, 올라오는 흐름이 있었습니다만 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오늘은 이차 전지를 제외하고는요, 거의 모든 섹터들이 음, 테마적으로 움직였다기보다는 개별주 시장으로 움직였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만 상승 종목, 하락 종목 놓고 따지면 하락 종목이 두 배 가까이, 두 배까지는 아닙니다만 두 배 가까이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그러니까 쏠림이 또 계속 진행이 됐던 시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놓고 보게 되면 두산 에너빌리티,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아이테크 같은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왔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POSCO홀딩스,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포스코인터내셔널, 기아, SK하이닉스, LG화학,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 매도가 조금 나왔습니다. 뭐 아주 심하게 많이 나오거나 하지 않았고요. 그냥, 그냥 뭐 무난하게 어 오늘 지금 뭐 삼천삼백억이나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감안해보면 뭐 크게 어 특징적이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오늘 루트로닉이 한 이백오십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요. 윤성 에프엔씨도 한 백사십억 가까이 매수가 좀 들어왔고요. 외국인들. 그 외에도 레이크 머티리얼, 더블유씨피, 이오플로우, 소룩스, 엘엔에프, 텔레칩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스엔에스텍, jyp엔터, 티엔엘, 비츠로셀, 하나마이크론, 피엔티, 엔캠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왔고요. 어, 매도 상위 쪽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급락이 나왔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파마리서치, 삼천당 제약 오늘 루머가 있었는데 일단 장마감 직전에 사측에서 안지요 하고 어, 반박 기사가 나왔습니다. 공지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 놓고 따지면 어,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이건 어, 삼천당 제약은 제가 따로 종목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흐름만 말씀드리는 거지, 보통 이렇게 음, 이 오보 기사 하나 나오면서 박사를 내놓고 어, 회사에서 반박문 나오고 다시 원상복귀 뭐 이런 경우들 많으니까 그런 차원의 얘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석경 에이티, 루닛, 실리콘투, 에코프로비엠, 골드엔에스, 에이치엘비, 위메이드, 크리스탈 신소재, 동진쎄미켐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조금 아쉬운 모습을 좀 보였죠. 자, 코스닥 쪽을 보게 되면 에코프로, 엘엔에프 오늘 급등들이 좀 나왔고요. 그 외에 더블유씨피가 어, 상당히 큰 급등이 나왔고 포스코 디엑스도 상당히 강했습니다. 클래시스 괜찮았고요. 그 외에는 뭐 나머지 오늘 어, 에이치엘비가 좀 어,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하락폭을 좀 키웠다는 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종목들 오늘 조금 하락폭이 좀 있었다는 거, 뭐 그런 정도의 특징이 좀 있었었고요. 어, 코스피 시장 쪽에서는 오늘 뭐 지수도 좋지 않았지만 시총 상위주들 대부분 어, 약세를 좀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 오늘 지난주 금요일 날 의외적으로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였던 것에 되돌림을, 거의 되돌림에 가까운 흐름을 만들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일단은 어, 이천육백 포인트 이번 주 저점 일단 어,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 차 지지라인.
어, 씨피아이가 또는 에프오엠씨가 어, 예상에 크게 벗어나는 흐름 나오지 않는다면 이번 주 저점 이천육백 포인트 말씀을 드렸었죠. 그 흐름 정도의 상황이다. 그렇다면 내일도 일단 눈치 보기는 진행이 될 텐데 오를지 떨어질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시점에서 모르겠습니다만 뭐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천육백 포인트 정도에서는 지지가 나올 수 있을 것이고요. 그게 아니면 요, 요 지금 요 구간, 요 조금 더 당겨 볼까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자, 어, 요 구간 부근에서 이천육백에서 지금 현재 구간 있는 요 구간 부근에서 이천육백, 이천육백에서 한 이천육백오십 요 사이에서 일단 눈치 보기 장세 흐름 진행을 하다가, 어, 지금 예상대로 나온다면 씨피아이, 에프오엠씨 이후에, 어, 방향을 위로 조금씩 잡으면서 점진적인 흐름들을 좀 만들어내지 않을까 하는 그 시각은 그대로 유효하다. 이렇게 일단, 어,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시장 상황이 뭐 그렇게, 어, 겁을 내야 되는 상황은 아닙니다만, 어, 쏠림 현상이 워낙 강하게 진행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쉬운 시장은 분명히, 만만한 시장은 분명히 아닌 건 맞습니다. 어, 오늘 제가 장중에 그 저희 무방에도 이 점심시간 무렵에 올려드렸었죠. 어, 이 모 증권사의 애널리스트 분께서 참 이 주식시장이 어렵다, 테마주 같은 경우에 어떤 테마가, 어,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이 테마로 움직일 확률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닐 거고, 어, 대체적으로 그렇다면 테마가 형성되고 들어가야 되는데, 테마가 형성되고 들어가려고 보니까, 어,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너무 높으니까, 어, 이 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value가 워낙 높으니까 함부로 들어가기가 어렵고 언제 꺾일지 알 수 없고, 이런 상황에서 그냥 있다 보면 놓치는 상황도 나오게 되고, 이 조급증 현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해서 참 어렵다, 이런 말씀도 하셨었는데 그 글을 올려드렸었잖아요. 지금 시장, 뭐 시장의 영원한 숙제이긴 합니다만 그만큼 쉬운 시장은 분명히 아닙니다. 음, 소외감 느낄 수 있을 만한 시장이긴 합니다만, 제가 요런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있습니다. 작년 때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자, 지금 요때 구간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재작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어, 이 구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아침 하루하루가 되게 힘들었었죠. 매일 해 뜨는 게 무서운 상황.
오늘도 또 떨어지고 오늘도 또 떨어지고 좀 오르는가 싶으면 또 떨어지고, 이거 오를 때 다 같이 올라오지 못하고 떨어질 땐 같이 떨어지고 계속 이런 상황 나오면서 저점 계속 신저가 종목 수두룩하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이랬던 상황을 놓고 본다면 지금 상황은 계속해서 신저가가 거-, 걱정되거나 이 무서운 상황은 아니죠. 단지 지수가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내 종목 그만큼까지 많이 못 올라가고 있더라. 어, 내 종목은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 올라도 얼마 못 오르고 있는데 지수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 어, 이거 나중에 지수 조정받으면 내 종목 또 조정을 받을 텐데 그 부분은 뭐 걱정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과 같은 정도의 수준, 신저가를 걱정해야 되는 이런 연일 신저, 신저가를 깨고 내려가는 이런 정도의 흐름은 분명히 아니잖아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금 구간에서는요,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 업황은 어떤지, 향후 비전은 어떤지, 내가 처음에 매수를 했을 당시 아니면 지금 최근의 흐름에서의 어, 기업 분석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정도 좀 해보셨을 때 이상 없다라고 판단된다든지 아니면 어, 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특별하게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정도의 상황이라면 지금은 조금은 좀 더 버티고 기다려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음, 지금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드리고 있는 섹터가 반도체 섹터, 에이아이 섹터, 로봇 섹터입니다. 지금 보면 오늘 반도체 섹터 조정 나왔고요. 일부 종목들 조금 움직임, 오후장 들어와서 움직임들이 조금 나왔던 종목들도 있긴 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반도체 섹터들 어, 조정이 좀 나왔고요. 에이아이 섹터들은 지금 오랜, 지금 제법 긴 시간 지금, 음, 조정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어, 일부 몇몇 종목을 제외하고는 로봇 섹터들도 지금 조정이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에이아이의 조정이나 로봇의 조정이 정상적인 조정입니다. 이차 전지가 지금 예상과 다르게 너무 조정기간 짧게 지금 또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이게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에요. 요거 조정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강하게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반 충분히 됩니다. 지금 지켜줄 자리, 받-, 받쳐줄 자리 대체적으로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여기 섹터의 종목들 가지고 있는데 이 종목들 뭐 특별하게 바뀐 시각 없고 회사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물론 제가 이 섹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지 하나하나 개별 종목을 어떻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대체적으로는 좀 그렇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 종목이 지금 구간에서 먼저 못 갈 부분이, 못 갈 것, 못 가는 것 뿐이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다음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섹터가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즉 지금 이차 전지 움직이듯이 이차 전지 움직일 때 지금 이차 전지 만약에 들고 계시면 가야죠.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은 조금씩이라도 상대적으로 시장보다 더 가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은 조금 더 버텨보는 게 조금 더 맞지 않나. 내가 정말 안 좋은, 그러니까 음, 기업이 지금 실적 상태가 너무 좋지 않고 앞으로 어, 삼 분기, 사 분기 계속해서 좋지 않을 걸로 보여진다든지 그런 정도의 상황이라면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게 맞을 상황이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무난하게 지금 계속해서 하반기 우리 시, 우리 기업들, 어, 업황 turnaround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기업들의 이피에스 계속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부분을 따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지금 구간은 조금 소외되는 것처럼 보여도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보시는 게, 어, 나중을 위해서 훨씬 더 좋다. 주식이 내가 완전 단타를 통해 가지고 매일매일 하루 이틀 만에 계속해서 회전을 하는 분들이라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그거 아니시라고 한다면 주식이라는 게 좀 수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어, 일반적으로 제가 저희 브이아이피방 분들에게는 과거 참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종목을 사놓고 나면요, 어떤 종목을 사는 데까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종목을 샀어요. 선정을 해가지고 그 종목을 샀어요. 사고 나면 이 종목이 오늘 내일 일주일 안에 움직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바로 움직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 한번 시장 상황이든 외부적인 어떤 요건이든 요인이든 이런 것들에 의해서 한번 눌렀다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옆으로 조금 더 기었다 갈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가면 제일 좋겠지만 바로 가지 못하고 요렇게 요렇게 요런 형태로 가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 이걸 못 견디면 결국은 많은 손절을 하거나 그냥 본절 정도 전후에서 매도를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나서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진짜 내가 봤던 대로 간단 말이죠. 내가 제대로만 봤다면. 이걸 못 기다리면 주식시장에서, 그러니까 내가 매수를 해놓고요, 매도하기 전까지 플러스인 구간보다는 마이너스인 구간이 훨씬 더 기간적으로 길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많고요. 특히 이제 세력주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훨씬 많고, 어, 기관들이 이제 손을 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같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아니고는 대부분 마이너스 기간이 훨씬 더 깁니다. 이런 종목들은 뭐 플러스 기간이 긴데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있죠. 쭉 나는 계속해서 매일매일 오를 때마다 플러스죠. 매일매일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플러스지만 얘네들도 매일 오를 수는 없잖아요. 며칠 정도 눌러낼 때 또 털리는 경우들 생깁니다. 그걸 못 참고. 그러면 결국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힘듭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특성을 잘 파악을 해야 하고, 그 특성상 내가 계속해서 들고 플러스 구간, 뭐 예를 들어 플러스 이십 퍼센트다, 플러스 오십 퍼센트다. 만약에 플러스 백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요, 하루에 만약에 이 한 종목이, 개별 종목이 오 퍼센트 움직이면 내 계좌에선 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죠. 근.
이렇게 되면 겁나죠. 마이너스 오늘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찍혔다 그러면 내 계좌에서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찍히니까 겁납니다. 야, 이거 다 뱉어내는 거 아니야? 그런 것 때문에 겁이 날 수 있는데 이게 진짜 떨어질 것 때문에 떨어질 거기 때문에 밀리는 건지, 그래서 내가 지금이라도 끊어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게 털기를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건 이제 본인이 정말 어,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판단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선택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어, 여러분들 아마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 물려 계신 종목도 있고 수익 중인 종목, 종목도 있으실 텐데, 그 상황 속에서 특히 물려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내 종목이 내가 어느 정도 기간을 보고 있는지도 대체적으로는 생각을 해야 될 거고, 내 종목이 그 과-, 그 과정에서 돌려줄 수 있는 종목인지 그 판단을 잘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어, 내가 그런 판단 전혀 못하는 정도의 상황이라면, 어, 주식 매매를 혼-, 하시면 안 되거나 혼자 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죠. 남 얘기만 듣고 아 누가 좋대더라 하더라 방송 듣고 주식을 하시게 됐을 경우에는, 어, 이 시장에서 퇴출당하시기가, 퇴출당하실 확률이 매우 높아지겠죠. 그냥 공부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면 뭐 누구 이 진짜 믿을 만한 사람과의 어떤 교감을 통해 가지고 내가 정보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얻어내고 그 속에서 내가 판단을 하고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뭐, 어, 이 돈을 내고 유료방을 들어가시든지 진짜 괜찮은 데를 찾으셔야 될 거고요. 진짜, 어, 요즘에도 워낙, 어, 사기성 이 뭐랄까요, 유료방들이 워낙 많아서 정말 그거 판단 잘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렇게 하신다 하더라도. 어쨌든 제가 오늘 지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가장 큰, 어, 포인트는요. 너무 조급증 내지 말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고 그 종목이 나쁘지 않다, 어, 확실히 좀, 음, 개선될 걸로 보여진다 라고 판단이 들면요. 지금 시장 상황이 그래서 내 종목이 못 갈 뿐이지 안 갈 종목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보자. 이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